탄생 허향숙. 시인이 그랬어. 장미에 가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가시나무에 장미처럼 아름다운 꽃이 피었다고. 눈이 번쩍 떠졌어. 고, 정, 관, 념. 자라면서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는 사념들. 곰팡이 포자처럼 은밀하게 침투한 편견들. 벼랑이 파도를 놓치거나 구름이 하늘을 흐르게 하거나 향기가 바람을 흔들어 깨운다는 생각의 전이 통념을 벗고 새로운 관념으로 갈아입으니 세계가 낯설고 경이롭네. 나는 다시 태어나 한 생을 얻네.